눈먼 돈이 있을까? 돈은 눈이 멀지 않아요. 인간이 돈 앞에 눈멀 뿐이라는 것이죠. 돈은 뭐예요? 육생량이고 경제예요. 경제가 있을 때만이 그 정치적인 욕망도 생기는 것이죠. 명예냐 돈이냐. 이 갈림길이 서 있어요. 무엇을 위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인가? 이 권력, 눈먼 권력이 있을까? 권력은 눈 멀지 않아요. 권력 앞에 눈 머는 게 인간이라 그걸로 인해 그대는 그대의 삶을 살아가는데, 항상 제가 하는 소리가 있어요. 모든 문제는 네 안에서 네가 일으키는 것이지 외부에서 일으키지 않는다. 네가 네 안에서 너의 소신, 너의 가치, 너의 철학, 너의 이념이 바로 서지 않았기 때문에 외부의 인연이 너를 시험하기 위해 계속 공부로 주기 위해 바람은 불어 닥친다. 인연은 바람이라고 그랬어요. 내가 나의 가치를 바로 세우지 못하면 하나 찾아오는 하나 인연, 인연 앞에 내가 가치가 없는 만큼 그 불어오는 인연에 내 생각이 흔들려 나의 삶은 힘들어져. 결국은 뭐예요? 내 안에 내 소신이 없다라는 것이지. 그래서 결국은 내 앞에 인연으로 인해 나의 삶은 망가져. 하지만 나의 소신과 철학과 이념과 사상이 있으면 내 앞에 온 인연과 더불어 나의 삶은 차원이 상승이 되는 것이에요. 인간이 돈 앞에 눈멀 뿐이다. 인간이 권력 앞에 눈멀 뿐이다. 그 자리에 올라서면 나는 모든 것을 이루어 돈과 명예를 하나, 하나로 취할 수 있는 것으로 생각하지만 너의 공부는 그 자리에 올라서는 순간에서부터 시작된다. 오르기까지는 나를 위해 살아가는 것이고 올랐다 한다면 너를 위해 살아가야 하는 것인데, 청년 그대는 너를 위해 살아가는 그 대안을 마련을 했느냐, 그 가치를 알고 있느냐, 그 선순환의 개념을 알고 있느냐.
순환은 누가 일으켜야 하는 것인가? 순환이 밑에 있던 하부 구조가 일으키는 것쯤으로 생각하면 그 정치인은 오래가지 못하고 그 경제인도 오래가지 못해요. 네가 운용의 주체인 만큼의 위에서 순환을 시키는 선순환의 개념을 바로 알아야 되는 것이에요. 이번 총선이 업그레이드 시대 막판에서 일어나는 진짜 일꾼을 뽑는 뿌리의 총선이라. 선순환의 개념, 착할 선자의 선순환이 아닌 먼저 선자의 선순환의 개념을 가지고 있어요. 정치인은 이로운 운용의 주체요. 만백성은 아쉬운 활동의 주체라. 아쉬운 활동의 주체를 위해 이로운 운용의 주체가 무엇을 위해 어떤 삶을 일으켜야 하는가? 선순환의 개념이 무엇인가? 그래서 제가 세상은 그르고 다르고 바른 것에 있다고 그랬어요. 그런 것은 치우친 사회 행위예요. 우리는 지금도 모든 행위가 치우친 사회 행위를 하며 살아가고 있어요. 근데 인간은 착각해요. 내가 하는 행위는 모두 정당한 것을 정당한 것, 것인 것쯤으로 생각하고 정의 행위인 것쯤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때로는 정은 아니더라도 선한 행위쯤으로 생각하고 그 행위를 하고 있다는 것인데, 결론을 보면 내가 나의 삶이 편치 못하고 내가 나의 삶이 괴롭고 힘들고 고통스럽다면 결론은 그것은 표적은 받을, 표적을 받은 것이다. 사회 행위를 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선행은 어디서부터 비롯돼? 사행이 무엇인지 알음으로 비롯되는 게 착할 선행이에요. 그러면 사행은 그런 것이죠. 근데 우리는 그르다는 걸 알면 그 행위를 하겠습니까? 그르다는 걸 모르기 때문에 그 행위를 해가며 살아가는 이들이 태반인 것이에요. 이것을 알 때마다 선행, 착한 행위, 그러니까 다른 것, 바른 것과는 다른 행위를 하며 그나마 나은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른 것과 그런 것이 조화와 균형을 이룰 때 비로소 바른 게 무엇인지 알 수 있어요. 그게 공정인 것이에요. 내가 내 삶의 균형을 일어나지 못하고 조화를 이루어 나가지 못하는데 어찌 공정을 얘기할 수 있습니까? 공정은 자기가 육생살이에 빠져 살고 있구나. 매 순간 그 선의 행위를 한다 해도 사의 행위를 할 수밖에 없으니 나는 조화와 균형을 이루어 나가는 행위가 무엇인지 깨워줘야 되는 것이에요. 그게 선순환이에요. 선순환, 먼저 주고 후에 받는 행위를 다 하지 못하면 공정은 이루어질 수 없다. 그래, 눈먼 돈이 있을까?
눈먼 정치의 자리가 있을까? 권력이 눈멀었을까? 인간이 눈먼 것이지. 돈은 눈멀지 않는다. 권력은 눈멀지 않는다. 단지 인간의 돈 앞에, 권력 앞에 눈멀 뿐이다. 육생을 살아가기 때문에 내 분별이 흐트러져 조화와 균형, 사화와 정의 균형을 맞춰나가지 못하는 일이다. 선순환을 일으켜라. 진정한 지도자는 선순환을 깨우칠 때 조화와 균형을 이루어 나갈 수 있다.